혹시 놈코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한때 SNS에서 유행처럼 떠돌던 이 키워드는 사실 2013년 런던 서펜타인 갤러리의 89 플러스 마라톤 시리즈에서 시작된 것입니다. Normcore를 제시한 뉴욕 기반 트렌드 예측 그룹 K-Hole의 멤버였던 션 모나한은 최근 social media의 끊임없는 평가와 기존 시스템에 대한 회의감이 창의성을 억누르고 있다는 분석을 내놓았죠. 저 역시도 SNS가 제 커리어와 삶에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에 이런 분석을 접하면 자연스럽게 스스로를 다시 들여다보게 됩니다. 새로운 수익 모델, 비평의 미래, 그리고 아방가르드의 가능성까지 짚는 션 모나한의 분석을 7분 내외로 요약하였습니다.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혹시 요즘 문화가 좀 뭐랄까 정체된 것 같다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질문, 문화는 왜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는 걸까? 여기에 대해 좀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그 트렌드 예측가 션 모나한이라고 있잖아요. 그 사람 인터뷰 자료를 좀 보면서요. 그의 통찰을 통해서 당신과 함께 이 질문의 실마리를 찾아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션 모나한 그 K-Hole이라는 collective 공동 창립자죠. Normcore나 vibe shift 같은 말들 아시죠? 문화적 분위기가 확 바뀌는 거요. 그런 개념들을 퍼뜨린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의 분석이 지금 우리 문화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수 있거든요. 이 자료들 보면서 그 의미를 좀 깊이 파헤쳐 보죠.
모나한은 원래 그 로드아일랜드 디자인 스쿨 RISD에서 회화를 전공했다는데 근데 글쓰기를 통한 개념 작업에 더 끌렸다고 하더라고요. 졸업하고 나서 금융위기가 딱 터졌잖아요. 그 시기에 동료들이랑 K-Hole을 만들었는데 이게 처음에는 독립 출판물이면서 동시에 약간 퍼포먼스 아트 그런 느낌이었다고 해요.
맞아요. 근데 재미있는 건 그 영감을 기업 보고서 같은 데서 받았다는 거예요. 형식이요. 네, 처음엔 완전 예술계 프로젝트였는데 이게 점점 뭐 광고나 패션 쪽으로도 영향력이 커졌죠.
K-Hole의 활동을 보면 그 post internet art 흐름하고 딱 연결되는 지점이 보여요. 뭐 예를 들면 PDF 파일을 그냥 작품으로 배포한다거나 인터넷으로 미술관 같은 데 안 거치고 바로 대중하고 소통하려고 했던 그런 시도들 말이죠.
네, 그렇죠. 그게 당시 미술 석사 MFA 과정 같은 제도권 예술 교육에 대한 어떤 회의감, 그런 거랑도 관련이 있어요. 특히 금융위기 터지고 나서 아, 예술만 해서는 먹고 살기 진짜 힘들구나 하는 그런 현실 인식이랑 맞물려 돌아간 거죠.
K-Hole 하면 역시 놈코어죠. 이걸 빼놓을 순 없는데 social media 타고 진짜 엄청나게 퍼졌잖아요. 어떻게 보면 되게 평범함을 추구하는 그런 미학인데 근데 모나한 진단이 재밌는 게 이 놈코어가 사라진 게 아니래요. 오히려 밀레니얼 세대가 나이 들고 일부는 돈도 좀 벌면서 더 비싼 형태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그 얘기했죠. 900달러짜리 맘진 같은 거. <laughs> 그렇죠.
네, 바로 그거요.
900달러짜리 평범함이라니. 이게 참 아이러니한데 이게 또 그 경제 위기나 뭐 불안정한 미래 같은 거 그런 환멸을 경험한 밀레니얼 세대의 특징하고 연결지어 볼 수 있는 거고요. 반면에 그 혼란스러웠던 2010년대의 큰 Z세대는 좀 다르다는 분석이 있잖아요. 더 실용적이고 돈에 좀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다고요.
아, 맞아요. Z세대 소비는 자기 표현이나 개인 브랜딩이랑 더 직접적으로 연결된다. 뭐 이런 얘기들. 당신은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 것 같으세요?
글쎄요, 세대론이 다 맞는 건 아니겠지만 흥미로운 지점이긴 하죠.
그렇죠. 근데 모나한의 핵심 진단 중 하나는 이거잖아요. 지금 문화가 새로운 방향 제시 없이 뭐랄까 아방가르드 없이 정체되어 있다. 그리고 그 이유로 social media가 만들어낸 두려움의 분위기. 이걸 꼽아요. 끊임없이 남들한테 보여지고 또 평가받을지도 모른다는 그 압박감. 그게 진짜 창의적인 실험을 좀 위축시킨다는 거죠. 혹시 이런 압박감 느껴보셨어요?
아, 있죠. 당연히 있죠. 그런데 여기서 또 흥미로운 역설이랄까? 그런 관측이 있어요. 바로 그 기술, 뭐 예를 들면 AI 같은 게 social media를 점점 더 개인화시키고 약간 수동적인 경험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옛날 TV 보듯이요. 그렇게 되면 오히려 이런 감시받는 느낌이 줄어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러면 다시 실제 만남, IRL이라고 하죠. 그런 거나 소규모 커뮤니티 교류가 더 중요해질 수 있고요. 역사적으로 보면 많은 아방가르드가 되게 작은 그룹에서 시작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새로운 창의성이 다시 움틀 수 있는 어떤 토양이 마련될 수도 있다. 뭐 이런 희망적인 시각도 있는 거죠.
창작 활동 자금 조달 방식 변화 얘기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모나한은 그 서브스택 같은 플랫폼 있잖아요. 창작자가 구독자한테 직접 돈 받는 모델. 이게 다시 부상하는 걸 되게 긍정적으로 보더라고요.
네, 인플루언서 광고 모델보다는 이게 더 건강하다 이런 얘기죠.
맞아요. 인터넷 초기에 모든 건 공짜 이런 인식이 강했는데 이제는 사람들이 진짜 가치 있다 싶으면 기꺼이 돈을 내는 시대로 돌아가고 있다 뭐 이런 분석인 거죠.
그렇죠. 창작자 입장에서는 플랫폼 알고리즘이나 투자자 눈치 좀 덜 보고 자기 작업에 집중하고 직접 보상받는 구조니까 분명 매력적이죠. 근데 이게 꼭 과거 모델보다 더 순수하다 이렇게 단정하기는 또 어떨까 싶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는 구독자를 만족시켜야 한다는 새로운 압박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구독자 취향에 맞춰야 하는.
네. 그리고 기존 미디어의 어떤 gatekeeping 역할이 사라지면서 생기는 문제들, 뭐 책임 문제라던가 정보의 질 같은 거요. 이런 건 여전히 숙제죠.
오늘 저희가 션 모나한의 시선을 따라서 문화가 왜 이렇게 정체된 느낌을 주는지, 또 기술이나 경제 상황이 창의성이나 세대 인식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뭐 그런 현재 문화의 좀 유동적인 상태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듣고 보니 모나한 개인의 여정 자체가 이 시대 변화를 딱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도 드네요.
네, 정말 그렇죠.
마지막으로 당신께 질문 하나 던져보고 싶어요. 만약에 창작자랑 소비자가 직접 만나는 관계가 앞으로 더 중요해지고 또 거대 소셜미디어의 영향력이 지금이랑 좀 달라진다면요. 미래에는 과연 어떤 모습의 소규모 창작 커뮤니티들이 등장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 커뮤니티들은 단순히 뭐 좋아요 수나 수익 이런 걸 넘어서서 어떤 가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게 될지 한 번쯤 당신의 생각을 펼쳐보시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